오월, 오월이 되면 생각나는 시, 오월의 시를 읽어드리겠습니다. 오월의 시, 김영랑. 나는 풀로 너는 꽃으로, 사랑의 마음으로 피어나는 오월. 당신이 잘 보이는 곳에 앉아 하늘이 언어를 쓰게 하십시오. 나무처럼 우리 가슴도 초록의 싱싱한 순수 담게 하십시오. 탐스러운 목련이 되게 하십시오. 꽃씨로 심겨진 씨알들의 기도가 한 송이 장미로 피는 오월. 소리 없이 떠다니는 구름의 모습으로 당신과의 조화가 이루어지게 하십시오. 당신을 향해 깨어있는 순백의 믿음과 고난을 이겨내려는 성실의 소망이 우리 가슴에 핏물에 물 흐르게 하십시오. 삶의 숨결로 생명의 용기 더하는 오월. 이기와 욕심으로 감겨진 눈을 뜨게 하십시오. 눈 떠서 햇살을 보게 하십시오. 구석구석 어둠을 털어내는 빛의 자녀답게 하십시오.